한국 SUV 시장의 숨은 강자 2026 KGM 코란도 완벽한 변신으로 돌아왔다. 2026 KGM 코란도는 한국 SUV 시장에서 다시 한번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완전히 새로워진 디자인과 첨단 기술로 무장한 중형 SUV이다. 과거 쌍용자동차의 코란도가 새로운 KGM 브랜드로 리뉴얼되면서 브랜드 이미지뿐 아니라 품질, 성능, 디자인 면에서도 한층 더 세련되고 현대적인 모습으로 거듭났다. 이번 모델은 실용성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잡으려는 소비자층을 겨냥해 개발되었으며 일상적인 도심 주행부터 가족 단위의 주말 나들이까지 완벽히 소화할 수 있는 만능형 SUV로 평가받고 있다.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2026 코란도는 이전 세대보다 훨씬 더 세련되고 스포티한 인상을 준다. 전면부는 커다란 라디에이터 그릴과 예리한 LED 주간 주행 등이 어우러져 존재감 넘치는 이미지를 완성했다. 그릴 중앙에는 새로운 KGM 엠블럼이 자리 잡고 있으며 크롬 라인의 정교한 마감이 프리미엄 SUV로서의 품격을 강조한다. 측면부는 간결하면서도 강렬한 캐릭터 라인이 돋보이며 차체 비율이 안정감 있게 다듬어져 역동적인 인상을 준다. 휠 디자인 역시 스포티함과 고급스러움을 모두 담아 정지 상태에서도 에너지가 느껴지는 형태로 완성되었다. 후면부는 LED rear lamp와 스포일러, 그리고 skid plate가 조화를 이루며 도시적이면서도 모험적인 SUV의 이미지를 강조한다. 전반적으로 이 26 코란도는 단순히 실용적인 SUV를 넘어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가진 KGM의 대표 모델로 거듭난 모습이다. 실내로 들어가면 더욱 놀랍다. 2026 코란도의 인테리어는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고급스러운 분위기로 가득 차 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맞이하는 10.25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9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미래지향적인 감성을 자아낸다. 각종 정보와 내비게이션, 스마트폰 연동 기능 애플 카플레이 and 안드로이드 아우토이 매끄럽게 작동하며 실내 전반의 디지털화가 완벽히 구현되어 있다. 좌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디자인에 따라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감이 적고 최고급 가죽 소재와 정교한 스티치 마감으로 고급감을 한층 높였다. 실내 컬러 옵션 또한 다양해 소비자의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으며 특히 슈퍼 화이트 인테리어는 세련된 VIP 감각을 강조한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탑재된 모델은 개방감이 탁월해 실내가 더욱 넓고 쾌적하게 느껴진다. 뒷좌석 공간 역시 여유로워 가족 단위 이용자에게 충분한 만족감을 제공하며 551리터의 적재 공간은 일상용 짐부터 주말 레저용 장비까지 문제없이 수용할 수 있다. 덕 성능 면에서도 2026 코란도는 실용성과 효율성의 조화를 이루었다. 탑재된 1.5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은 최대 출력 약 120kW, 최대 토크 280Nm의 힘을 발휘하며 도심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충분한 가속 성능을 보여준다. 변속기는 부드럽고 반응성이 뛰어나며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즉각적인 반응으로 운전의 즐거움을 더한다. 또한 전륜구동 FWD 기반으로 설계되었지만 일부 트림에서는 사륜구동 AWD 옵션도 제공되어 험로 주행 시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발휘한다. 연비는 복합 기준 약 13kmL로 동급 SUV 중에서도 경제성이 우수한 편이다. 서스펜션 세팅은 안락함과 안정성을 동시에 잡았으며 코너링 시에도 차체의 흔들림을 최소화해 운전자에게 높은 신뢰감을 준다. 소음 차단 능력 역시 향상되어 정숙한 실내 환경을 유지하며 장거리 운행 시에도 피로감이 적다. 안전 기능 역시 이번 코란도의 강점 중 하나다. 2026 코란도는 고강성 차체 구조와 함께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AS를 대폭 강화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FCA, 차선 유지 보조 LKA, 사각지대 경고 BSD, 후측방 교차 충돌 경고 RCTA, Adaptive Cruise Control ACC 등 최신 안전 기술이 대거 탑재되었다. 특히 주행 중 예기치 못한 위험 상황에서 차량이 스스로 제동을 걸거나 차선을 유지하는 기능은 운전자에게 큰 신뢰감을 준다. 여기에 6개의 에어백과 74% 이상의 고강도 강판을 적용해 탑승자 안전을 철저히 보호한다. 실제로 호주 사양 기준 NCAP에서 최고 등급인 별 5개 안전평가를 획득한 점은 그 품질을 입증한다. 시장 포지션을 살펴보면 2026 KGM 코란도는 중형 SUV 시장에서 합리적 가격에 고급스러움을 누릴 수 있는 모델로 자리 잡고 있다. 영국 시장에서는 약 20,995파운드, 한화 약 3,400만 원대부터 시작하는 가격대로 경쟁 모델 대비 가성비가 탁월하다는 평가를 받는다. 현대 투싼, 기아 스포티지, 토요타 RAV4 등과 같은 경쟁 모델에 비해 브랜드 인지도는 아직 낮지만 품질과 기능 면에서는 충분히 경쟁할 수 있는 수준이다. 특히 KGM은 과거 쌍용의 기술력과 새 브랜드의 감성을 결합해 새로운 시작을 알리고 있으며 국내외 시장에서 서서히 신뢰를 회복하고 있다. 또한 유지비와 연비, 그리고 넉넉한 실내 공간 덕분에 실속형 패밀리 SUV로서 많은 소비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다. 종합적으로 볼 때 2026 KGM 코란도는 완성도 높은 실용적 SUV라는 평가가 가장 잘 어울린다. 화려함보다 균형 잡힌 설계, 그리고 세련된 디자인과 안전성, 효율성을 고루 갖춘 모델이다. 도심 속 편안한 주행, 가족과의 여행, 혹은 장거리 출퇴근까지 어떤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주는 차다. 또한 합리적인 가격대에 고급스러운 실내와 첨단 기능을 경험할 수 있다는 점에서 실속 있는 SUV를 찾는 소비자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이다. 26 코란도는 단순히 SUV가 아니라 새롭게 태어난 KGM 브랜드의 자신감이 담긴 상징적인 모델이다. 브랜드의 부활을 알리는 동시에 소비자들에게 한국 SUV의 또 다른 가능성을 보여주는 차량이라 할 수 있다. 새로운 시대에 맞춰 진화한 코란도는 스타일, 기술, 안전성, 효율성 모든 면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SUV로 이제는 글로벌 무대에서도 당당히 경쟁할 준비가 되어 있다.